안녕하세요. SAP Enterprise Mobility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에스에이피는 이알피 주력 사업 외에도 모바일, 하나 데이터베이스, 클라우드 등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으며 특히 이알피 등 backend의 모바일화를 위한 다양한 솔루션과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번 강의에서 이런 모바일 솔루션 소개하고 개발하는 방식, 그리고 에스에이피의 모바일 솔루션을 통해 어떤 수익이라든가 기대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 기업에서 모바일 환경은 핵심 업무 기술입니다. 대다수의 직원은 모바일 환경에서 업무를 수행하고 선택한 기기를 사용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미 전 세계적으로 비투씨를 시작으로 모바일에 대한 저변 확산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에스에이피는 비투비 환경에서 기업의 이알피 등 backend 시스템과 연계한 모바일 환경을 선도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핵심은 비투비를 대상으로 에스에이피 모바일 솔루션을 활용한 다양한 서비스, 콘텐츠들이 개발되는 것입니다. 본 과정은 기업용 솔루션 개발 그룹과 비투씨에서 모바일 노하우를 쌓은 개발 그룹을 대상으로 에스에이피 모바일 개발 프레임워크와 환경을 소개하고 올해 초에 전 세계, 전 세계 시장을 대상으로 오픈한 비투비 기업 전용 앱스토어를 통해 개발된 모바일 콘텐츠들이 글로벌하게 판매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하였습니다. 에스에이피 모바일 기술을 활용하여 에스에이피와 함께 모바일 개발을 이루어 나가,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총 세 개의 세션으로 구성하였는데, 어, 첫 세션에서는 기업용 모바일 시장의 개요와 에스에이피 모바일 플랫폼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업용으로 사용될 모바일 서비스의 개발 환경에서 고려되어야 할 사항과 이를 위한 에스에이피의 제공 기능들을 살펴보고 직접 개발을 체험해 볼 수 있도록 에스에이피 Development Center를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세션은 고봉수 부장인 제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세션에서는 실제 에스에이피 모바일 솔루션의 SUP, 즉 Sybase Unwired Platform의 기본 개발 프로세스와 실제 개발 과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세션은 이창기 위원에 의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션에서는 에스에이피의 비투비 앱스토어와 에스에이피와 에스에이피 파트너에서 개발한 실제 판매되고 있는 모바일 앱에 대한 실제 데모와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마지막 세션은 권용현 위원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에 들어가기 앞서 그 SAP 모바일 솔루션을 통해서 어, 자사, 자기 기업 내에 또는 어떤 수익 모델을 가지고 SAP 모바일 솔루션 앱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지 아이디어가 나오시길 기대하겠습니다.